고생하셨어요.
지금 괜찮으신 거죠?
네네.
<laughs> 네.
아주 괜찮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주 다행입니다. 또 둘공이었었구나. 둘공 때 만났던 두현이랑 같이 했는데, 네, 뭐 제일 많이 하니까 또 제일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네.
저도 오늘은 네, 두현이가 잘 받아줘서 재밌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와주신 덕분에 네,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네, 환호도 해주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웃어도 주시고 귀한 시간 불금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제바딘, 네, 제가 3월 1일까지 하는데 회차가 다 해서 한 15회 정도 되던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만 좀 바쁘고 다음 주부터 좀 이제 텀이 좀 있을 거예요. 초반에 좀 바빴는데 이게 이렇게 섞이다 보니까 그렇지 않나 봐요. 저 하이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가시는 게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저는 또 내일 대구에서 네, 있는 아양 아트센터 뮤직 페스타요.
안심 뮤직 네.
안심 뮤직 페스타 네, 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되시면 시간이 많이 되셔야 되는데 <laughs> 내려오는 시간까지 하면은 네, 시간이 많이 되시면 놀러 오시고요. 주말에 재밌게 보내고 싶으시면 객석이 많이 찼다고 들어서 아마 재밌을 겁니다. 다양한 가수분들도 나오고 네, 재밌을 것 같아요. 혹시나 내려오실 때도 조심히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조금 덜 춥네요. 다행히. 그죠?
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알겠죠?
네. 질문 한 가지만 해도 돼요?
네, 아.
네, 그 포르쉐 5T 부르실 때 다른 넘버들은 거의 서정적인데 조금 그게 빠르고 신나잖아요.
네. 네네.
오늘 좀 더 터프하고 파워풀하게 부르신 것 같은데 오늘 뭐 힘이 많이 남으셔서 그런 건지 일부러 더 이렇게 뚫으시는 건지.
아. 아무래도 자주 부르다 보니까 어떤 리듬감이나 이런 것도 좀 더 익숙해지고 무대를 쓰면서 무대 모니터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되겠다라는 것도 아마 배우 각자들도 조금 이제 느낌이 올 테고요. 그래서 좀 익숙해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처음에도 풀 파워로 하긴 했지만 확실히 조금 더 편하게 녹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이어지는 웨이브도 되게 파워풀하셨어요.
웨이브요?
네, 치킨 런 들어가기 전에 살짝 아니 저기 잭팟 오일 잭팟 터졌을 때.
아, 오일 아.
네. 그래서 컨디션이 좋으셔서 그러신 건지.
근데 일단은 목이 점점 낫고 있고, 네.
네.
점점 나으면서 이게 오는 컨디션도 돌아오고 다행히 네, 이번 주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내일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기분 좋게 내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할게요, 내일도.
아, 뭐 기대를 네 해주세요. 네, 기대가 없어야 더 좋은데 기대를 해주세요. 객석이 객석이니만큼 저도 다 같이 즐길 수 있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 분 없으시면 <laughs>
하나,
노래 나온 거 들었는데 너무 좋아요.
아, 이세준님 노래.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던데요, 정말.
그렇습니까?
네. 티저만 해도 좋았는데.
네.
노래 엄청 어렵던데요?
노래가 어려워요.
<laughs>
이게 진짜 지우지 못한 겨울.
맞아요.
오늘이군요.
네.
와.
진짜 오면서 들었어요.
자, 오늘 유리상자 이세준님과 함께하는 지우지 못한 겨울이라는 곡이 나왔습니다. 네. 같이 나왔으니까 혹시나 시간 될 때 겨울이 지나가고 있지만은 덜 지워지신 분들 네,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많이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 시간 될 때 스트리밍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만 주세요.
네.
질문 있으신 분 없으시면 네,
네, 얼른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프지 마시고요. 근데 추워진대요.
네.
경보 막 오지 않아요?
네, 다음 주 엄청 춥다고.
추워진다고? 추워진다고 막 경보 같은 거 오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조심하세요.
네.
대구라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